스마트 클래스 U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클래스 U는 학교 수업에 있어서 프레젠테이션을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그럼 오늘 설명하게 될 스마트 클래스 U의 주요 기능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교수용 스마트 앱을 실행하면 초기 화면이 뜨게 됩니다. 로그인 화면 중앙 부분에 검색을 클릭하게 되면 개설 강좌 리스트가 화면 중앙에 출력됩니다. 과목을 선택 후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첫 번째 기능으로는 프레젠테이션 미러링 기능입니다. 수업 진행을 위한 프레젠테이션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진행할 프레젠테이션이 올라와 있습니다. 첫 번째를 선택하면 교수용 태블릿에 PPT가 출력되고 동기화된 프로젝트 화면에도 수강생을 위한 화면이 연동되어 보이게 됩니다. 현재 좌측 하단을 보시게 되면 리모컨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으로 연동된 화면을 교수용 태블릿으로 프레젠테이션 강의 자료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수업 중에 PPT 내용을 강조하기 위한 도형을 활용하고자 할 때 그리기 기능을 사용합니다. 도형을 선택하고 색상과 선을 선택 후 화면에 터치만 하면 강연자가 원하는 도형을 충분히 화면에 그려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능으로는 실시간 학생 질의 응답 기능입니다. 강의 중 질문이 생기면 학생은 스마트폰으로 실시간으로 질문을 전송할 수 있습니다. 현재 한 학생의 질문이 왔다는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질문 리스트가 화면에 뜨게 됩니다. 해당 질문을 클릭하게 되면 질문 내용이 확대됩니다. 물론 학생과 교수 상호 간 질문과 응답이 가능합니다. 응답한 학생의 결과를 프로젝트를 통해서 공유가 가능합니다. 수강자가 스마트폰으로 진행 중인 강의 관련 질문을 실시간으로 전송할 수 있으며 강연자 역시 실시간으로 답변이 가능합니다. 질문의 난이도와 대답의 양을 판단해서 수업 이후에 답변을 올리더라도 학생들은 응답된 결과를 스마트폰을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기능으로는 공개 퀴즈 배포 및 응답 확인 기능입니다. 퀴즈의 경우 버튼을 누르면 강연자가 미리 준비한 퀴즈가 리스트에 표시되고 퀴즈 선택 시 세부 설정으로 선다형, 단답형, 서술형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송 버튼을 통해 퀴즈 문제를 수업에 참여한 학생들에게 배포할 수 있습니다. 배포받은 학생은 바로 답변 등록이 가능합니다. 강연자는 수업을 듣는 모든 학생 또는 개별 간 배포가 가능합니다. 제한된 시간 내에 학생은 답안을 작성하게 되고 다시 강의를 이어나가는 도중 퀴즈의 제한 시간이 끝나게 되면 메시지가 리스트에 올라오게 됩니다. 퀴즈 답변에 대한 결과는 응답 인원, 응답률, 정답 인원 등의 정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응답에 대한 정답과 오답을 체크 후 차후에 채점 결과로 이어집니다. 이상으로 스마트 클래스 U의 활용 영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